수고했습니다. 우리 찬양을 리드해 주신 우리 찬양팀을 향해서 한번 박수 보냅시다. 그리고 다시 한번 서로 옆분을 바라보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진심을 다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원래 사회를 맡으신 우리 박백윤 집사님께서 과로로 인해서 심한 감기 몸살 중에 계셔서 제가 오늘 사회를 대신 보게 되었습니다. 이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주보를 한번 앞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31일이 종교개혁주일 504주년 되는 그러한 기념주일이었습니다. 우리 기독교 개신교가 태어난 그러한 기념일입니다. 우리 개신교는 어떤 교회로 태어났는지에 대한 우리 정체성을 제대로 가지지 못한 채 우리는 그냥 하나님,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그러한 지식 없는, 참된 지식 없는 그러한 믿음으로 마치 서낭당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믿어왔던 그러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종교개혁 주간, 그것을 우리 되돌아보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주보에 보시면 5S라고 나옵니다. 그걸 한번 여러분 따라 읽겠습니다. 이건 라틴어로 된 몇 마디 안 되는 이 다섯 마디가 우리 개혁 교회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아주 커다란 갈림길이 되었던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Sola Scriptura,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으로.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으로. Sola Gratia, Sola Gratia, 오직 은혜로, 오직 은혜로. Sola Fide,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Solus Christus, Solus Christus, 오직 그리스도로.
오직 그리스도로. Soli Deo Gloria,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1517년 종교개혁 마틴 루터가 일으키고 그 100여 년 전에 얀 후스가 불러 이 종교개혁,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경의 권위를 로마 교황청과 신부들 위에 교황 위에 있다고 주장함으로써 십자가 아닌 불로 타 죽는 화형식을 당하고 그 100년 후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습니다. 여기서 Sola Scriptura, 그들은 성경을 로마 교황청과 교황 밑에 두었고 그것을 하나님의 백성들 일반인들에게 알리는 걸 금하고 자기들이 성경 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직 Scriptura, Sola Scriptura, 오직 성경으로는 이거 매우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종교개혁 우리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 들으시는지 모르지만 여러분들 거기에서 위클리프의 종교개혁의 그러한 그 얘기를 잠깐 나왔을 거예요. 위클리프라는 분이 성경을 수기로 번역했다가 참수 당하지 않고 그 화형식을 당하고 나중에 또 다시 부관 참시까지 했습니다. 그 다음에 윌리엄 틴들이라는 분이 또한 성경을 영어로다가 완전히 번역해서 일반 대중이 성경을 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Sola Scriptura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Sola Fide, 뭐 Sola Gloria는 Sola Gratia는 다음에 하고 Sola Fide, 오직 믿음으로, 이것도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 지난번에 종교개혁 강의할 때 공로로 그래서 면죄부가 만들어졌고 잉여 공로란 거를 성자들이나 그런 거 있기 때문에 그 공로를 팔아서 그것을 돈으로 만드는 그러한 부패의 근원이 된 게 바로 그 공로입니다. 그러나 오직 믿음으로 Sola Fide 이겁니다. 그리고 오직 은혜로 값없이, 역시 공로와 관련이 없는데 공로와 관련해서 구원이 주어진 게 아니라 오직 은혜로, 에베소서도 나오죠. 오직 은혜로 값없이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 우리가 믿음을 갖게 되었다는 것. 그래서 이 5S는 매우 중요한 종교개혁의 핵심이기 때문에 적어도 우리 홀리파워 멤버들은 이것을 알았으면, 그리고 또 이게 일부러 라틴어로다가 하는 것은 이 역사적으로 다시 그때 돌아가면서 그 안에 있는 의미를 우리 속에 더 깊이 간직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아래 성경 구절을 한번 요절을 이거 반복해서 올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그 야고보서 5장 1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함을 면하라. 아멘. 이것을 반복해서 올리는 것도 한 의미가 있어서 반복해서 올립니다. 제가 성경적 지식이 깊지 않아서 이 주석을 많이 찾아보려고 했었으나 그 앞에 땅으로도 하늘로도 맹세하지 말지니 그 부분은 많이 해석이 되어 있는데 그 아래 그렇다고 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하여 정죄함을 면하라고 하는 그 부분은 그 주석에 많이 나와 있지 않은데 제가 깨달은 은혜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통찰하고 죄를 징책하며 징계하며 선을 추구하는 그러한 선한 양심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불의하고 성경에 벗어나고 진리에 어긋난 것을 아니라고 할 수 있고 또 그런 진리의 잣대를 비추어서 그렇다고 할 수 있어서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양심을 드러내라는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또한 성령의 은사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을 주셔서 하나님의 올바른 진리를 깨닫고 불의에 항거할 수 있는 역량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오늘 초두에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5분 스피치를 우리 두 분이 나와서 해주시겠는데 먼저 서미영 선생님께서 나와서 5분 스피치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